자, 확률의 뜻과 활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확률이 뭔지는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어요. 그치? 자, 내가 여기서 우상의 맞박을 딱밤을 때릴 확률은 얼마? <laughs> 백 퍼센트. 자, 아무튼 그런 거 같이 확률, 어? 퍼센테이지나 비율이란 뜻이야. 확률을 퍼센테이지로 말할 수도 있지만 률, 즉 뭐냐면은 비율로서 말할 수도 있는 거야. 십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 아무튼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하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사위를 던져, 주사위 한 개를 던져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 이렇게 얘기했어. 얼마인가요? 삼분의 일이지, 그치? 그래, 니네들 그렇게 아는 알고가 있는데 그거는 직관적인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나가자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시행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행, 행하다, 행동을 취하다 그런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떤 행위를 했어? 그게 시행이야. 그래서 주사위 한 개를 던져. 여기까지가 바로 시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 짓거리를 몇 번 했니? 이거야. 그렇지. 한 번 주사위를 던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문제들을 풀어나갈 때, 확률 문제들을 풀어나갈 때, 야, 자, 시행 횟수 몇 번? 이렇게 들어가기도 해. 주사위를 세 번 던져. 그럼 시행 횟수 몇 번? 자, 내가 여기서 너의 맞박을 때리는 행위 몇 번? 그래, 다섯. <laughs> 이런 거야. 알겠니? 알겠니? 한 번이 아니라 주사위 세 번 던졌잖아요. 그치? 그래서 시행 횟수가 세 번이라고 하게 된다. 자, 그래서 얘는 뭐라고 보면 되는 거냐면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그래서 우리가 사, 아, 사건이란 거부터 먼저 가르쳐 줬어야 되네. 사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어나는 거야. Accident. 일어나는 거라고. 그럼 내가 주사위를 던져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거냐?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이게 바로 사건이 되는 거야. 일어나는 사건. A 사건, B 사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야. A 사건은 뭐야? 그러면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 됐어? 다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의 배수가 나올 확률. 다음 또 뭐?
그러면 이의 배수가 나올 확률 그랬을 때 이 이의 배수가 나온다. 이게 비사건 이런 거야. 알겠지? 이런 게 사건이다. 자, 세 번째. 표본 공간이라는 게 있어요. 어? 아니. 그런 삼 차원적인 게 아니라 어, 그런 삼 차원적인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시행을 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 결과의 집합을 얘기해. 내가 지금 어떤 시행을 했어? 주사위 던졌지? 그럼 주사위 던졌으면 뭐가 나올 수 있어? 주사위를 던졌어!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올 수 있지. 그게 표본 공간이라고. 이해가 안 가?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 시행의 모든 결과, 모든이란 단어 써줄게. 모든 결과 집합. <laughs> 그러면 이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표본 공간은 뭐가 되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하는 집합이야. 그래서 표본 공간은 뭐 니네들이 말하는 무슨 니네 방 어디 이런 삼 차원적인 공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결과들을 얘기해. 알겠니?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집합이라는 거예요. 표본 공간은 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야, 그러면은 사건은 뭐가 되는 거냐면 사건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러한 행위를 해서 시행을 해서 나온 결과들에 대하여 삼의 배수가 사건이고 이의 배수가 사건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사건은 뭐가 되는 거냐면 얘는 그래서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야. 이해가니? 야, 삼의 배수가 나오는 집합이 있어. 삼, 육, 그치? 걔는 뭐야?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지. 자, 이의 배수는 누가 있어? 이, 사, 육이 있어. 원소 세 개짜리. 그래서 걔는 얘의 부분 집합이라고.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죠? 다음 네 번째, 공사건이라는 게 있어. <laughs> 공사건은 뭐냐? 공자가 빌공자야. 그럼 무슨 얘기야? 그렇지. 원소가 없는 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럼 공사건이라고 하는 건 일어나 일어나지 않아? 그렇지. 일어나지 않는 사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잘 봐. 주사위를 던져서 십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 있다고 치자. 일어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그 사건에 대한 원소는 몇 가지? 없어. 영 가지야. 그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앞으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공사건이다 라고 불러. 뭐랑 똑같아? 집합이랑 똑같지. 우리가 앞으로 확률이란 것을 어떻게, 어떻게 계산해 나갈 거냐면 집합적으로 접근해서 계산해 나갈 거야. 그래서 그래. 자, 그러면 우리가 집합에서도 마찬가지로 합집합 이런 것들이 있었지. 자, 그래서 얘는 합사건이라는 게 있어. 합사건. 뭐가 합사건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주사위 한 개를 던져 이 또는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야. 이것을 우리는 합사건이라고 불러. 무슨 얘기냐? 잘 봐. 이가 나오는 사건이 있을 거고 삼의 배수가, 자, 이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 있을 거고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 있을 거야. 그것을 우리는 뭐 여기서 같이 해볼게. 그냥 B 사건이랑 A 사건이라고 잡자고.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사건은 어떤 사건에 대한 확률이야? 사건의 확률이라고 칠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어떤 사건에 대한 확률이야? 이가 나와도 되고 삼이 나와도 되고 사가 나와도 되고 육이 나와도 되고, 그치? 즉 A 합집합 B 사건이 되는 거지. 됐어? 자, 마찬가지야. 그러면은 여섯 번째, 곱사건이라는 게 있어. 곱사건이라는 건 뭐냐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야. 무슨 얘기냐? 위에서와 똑같이 주사위를 던져. 시행 똑같아. 주사위를 던져서 이 그리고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 그러니까 또는이랑 그리고가 다른 건 알고 있지. 집합에서 배웠었잖아. 자, 이 그리고 삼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야. 야, 그러면 이 또 이 그리고 삼의 배수는 누구야? 육 하나 있지. 바로 뭐야? A와 B의 교집합 사건이지. 이해 가니? 다음 일곱 번째. 그러니까 용어 정리하는 거다. 배반 사건이라는 게 있어.
그럼 배반 사건이라는 건 뭘까? 배반 사건이라는 건 배반. 아니, 배신, 배반. 뭐냐면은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두 사건이 있었을 때 두 사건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은 서로소. 무슨 얘기냐면 두 사건은 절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거야. 자, 이런 얘기야. 주사위를 던져서 음, 이 또는 자, 이 그리고 오의 배수는 자, 주사위를 던져서 이 그리고 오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야. 그럼 이거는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 없어? 주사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이와 오의 공배수가 없잖아. 됐어? 즉 교집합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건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건을 앞으로 집합으로 단어 바꿔도 돼. 그런 거는 집합에서는 없긴 하지만 아무튼 자, <laughs> 그러니까 배반 사건이란 건 뭐냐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다시 얘기하자면 이런 거야. 자, 하루에 열두 시간씩 자는 사건과 <laughs> 전교 일 등을 하는 사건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지. 열두 시간씩 하면서 전교 일 등 어떻게 해? 네가 그렇게 될 거야? 어, 그래. 야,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얘기하자. 그럼 합사건은 우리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였어? 합집합을 얘기하는 거였지. 즉 A 사건이 일어나거나 또는 B 사건이 일어나도 되는 거야. 그래서 무엇을 얘기하냐? 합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곱사건은 A 사건과 B 사건이 모두 다 일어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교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배반 사건은 어떤 사건의 관계가 되냐면 둘 모두 다 일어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교집합이 없는 사건이야. 두 사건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야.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여사건이라는 건 뭘까? 여덟 번째, 여집합 생각하면 된다고. 그렇지, 여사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주사위를 던져서 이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의 여사건. 그럼 그건 뭐가 되는 거야? 이의 배수가 아닌 거. 이의 배수가 아닌 수가 나오는 사건을 우리는 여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여사건은 어떠한 사건이 있었을 때 그것에 대한 표본 공간이다. 이게 네모가 표본 공간이야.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니까. 즉 여사건은 여기를 뜻해. 이해가 갔니? 여기까지 필기하고 계속 이어서 나가자.
자, 동글뱅이 몇 번이냐? 팔 번 할 차례야? 구 번이야? 자, 구 번 하나 얘기를 안 해서 근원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지, 맞아. 근원적인 거 그런 거 맞아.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그 집합, 사건은 내가 집합으로 바꿔도 된다고 얘기했었지. 됐어? 사건과 집합은 같은 거야. 그렇게 봐도 돼. 자, 원소가 하나인 집합이야. 원소가 하나인 사건이야. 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를 던져서 소수가 잠깐만. 어. 소수이면서 짝수인 수가 나오는 사건. 그럼 누구밖에 없어? 이밖에 없지. 이는 소수이면서 짝수거든. 알겠니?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근원 사건이라 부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근원 사건은 뭐야? 원소가 하나짜리인 사건을 우리는 근원 사건이라고 불러. 그렇지? 근원 사건은 사실 설명하면서 앞으로 문제 풀어나가면서 자주 나올 단어들은 아니라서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제 확률의 계산으로 들어가자. 확률이야. 율이기 때문에 비율적인 것을 얘기하는, 비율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너희들은 이제 우리가 표본 공간은 보통 기호로 선생님이 아까 사건 A 사건, B 사건 이런 식으로 썼었잖아. 그러니까 사건마다 이런 식으로 알파벳 대문자의 기호를 매겨줘. 그렇듯이 표본 공간은 우리가 보통 S라고 표기를 해줘. S라고 보통 표기를 해줘. 그냥 알겠니? S가 뭐냐면은 표본 공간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확률은 그 계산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어날 수 있는 것들분의 그 해당 사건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아까 했었을 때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짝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 아, 짝수가 나오는 사건. 이렇게 불러서 그럼 무슨 얘기가 되는 거야? 육분의 삼으로 계산하지. 그럼 육은 뭐야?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였지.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다. 수학적 확률이라고 하는 건, 자, 수학적으로 확률이라고 부르는 것은, 자, 수학적 확률이라고 부르는 건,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부르는 거. 이것을 우리가 기호로 매겨요. 기호로 확률에 대한 영어가 뭐가 있냐면 probability. 그래서 P자를 갖다 써서 P, 그 다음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그래서 피에이라고 갖다 써. 피에이가 뭐야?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됐어? 그러면 얘네에 대한 계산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내가 사건은 다 집합적으로 봐도 된다고 그랬지. 표본 공간은 뭐야? 전체 집합인 거지 결국에는. 표본 공간이 전체 집합이잖아. 그러니까 N, S, S의 원소의 개수. 아까 주사위 하나 던졌어. 표본 공간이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원소 여섯 개지. 분의 N, A로서 확률을 계산해주게 된다야. A 사건의 뭐야? 원소의 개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학적으로 확률에 대한 정의를 내린다. 됐니? 그 다음 통계적 확률이라는 게 있어. 자, 통계적 확률이야. 통계적 확률은 뭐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러니까 통계를 통계를 따르는 거야. 통계를 따르는 거야. 여기서 니네들이 어, 예를 들어서 우리 학원에서 밖으로, 자, 수업이 끝났어. 그럼 수업이 끝나고 나갈 때 의자를 집어넣고 가는 학생, 집어넣지 않고 가는 학생. 그랬을 때 집어넣고 가는 학생이 대략 천 명 중에 백 명이었다고 치자고. 됐어? 그러면은 천 명 중에 백 명이면은 우리는 확률적으로 그 다음에 수업을 내가 했어. 한 명은 수업을 했어. 현준이만 수업을 하고선 수업이 끝났어. 그럼 현준이가 집에 갈 때 의자를 닫고 갈 확률은 얼마라고 예상이 돼? <laughs> 천분의 백이겠지. 백분의 일이니 그게? 십분의 일이겠지? 아무도 맞힌 사람이 없었어 지금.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아이씨, 맘대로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십분의 일이란 얘기야. 그래서 십분의 일이야. 아이, 저. 그래서 십분의 일의 확률, 그것을 우리는 통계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통계적 확률이라고 얘기를 해. 자, 다시.
아, 봐. 내가 <laughs> 얘를 위로 집어 던졌어. 위로 집어 던졌는데 내가 천 번을 위로 집어 던졌어. 똑같은 행동을, 그 짓거리를 천 번을 했어. 천 번 던졌어. 그랬더니 그 중에 육백 번은 이렇게 떨어졌어. 이렇게 떨어졌어. 이렇게. 핑크가 위로 올라오게. 됐어? 육백 번은 이쪽으로 떨어졌어. 아, 그러면 나는 이제 통계적으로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내가 얘가 어떻게 확률이 수학적으로 계산이 안 되지만, 어떤 수학적으로 계산 안 되지만 통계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천 번을 던졌더니 이렇게 육백 번 떨어졌어. 됐어? 그럼 내가 던졌을 때 핑크가 위로 올라오게끔 떨어질 수 있을 확률은 뭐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야? 천분의 육백의 확률, 즉 오분의 삼의 확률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알겠니? 이게 통계적 확률이야. 통계적 확률은 뭐야? 똑같은 짓거리를 열나 많이 했을 때 나오는 확률들인 거야. 이해가 갔어? 자, 그러니까 됐다. 자, 그 다음 그게 통계적 확률인데 다음 기하적 확률이라는 것도 있어. 잠깐만, 분필이 어디 갔냐? 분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세 번째 기하적, 기하가 뭐야? 그렇지. 기하는 도형을 얘기해. 기하적 확률이라는 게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니네가 게임 중에서 막 그런 거 있잖아. 자, 이렇게 여기서 끝과 끝에 길이가 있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뭐 핑크색이 있었어. 근데 내가 여기서 지금 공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스탑 버튼 눌렀을 때 이런 거 해본 적 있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이었다라고 치자. 전체 길이가 십이었다고 치자. 이만큼의 길이가 삼이었어. 그럼 내가 손이 막 왔다 하다가 니네가 스탑 눌렀을 때 핑크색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얼마? 그치, 십분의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잘 봐. 그럼 핑크색 안에 들어가지 않을 확률은 얼마야? 그렇지. 그게 바로 여사건의 확률이야. 그러면 이해가 갔니? 일어나지 않는 확률이니까. 그럼 잘 봐. 자, 내가 이렇게 막 손이 움직인다. 자, 스탑 버튼 눌러서, 자, 스탑 버튼 눌러서 핑크색 안에 들어가면은 내가 안 때리고, 딱밤을 안 때리고, 하얀색에서 멈추면 딱밤을 때릴 거야. 알겠지? 자, 우상아, 해봐.
Stop! Stop이라 그러고 지금 뭐 어쩌라고? 스탑? 자, 일로 와. 진짜야? 진심 하자야? 자, 해보자. 빨리. 자, 다섯 번의 기회를 줄게. <laughs> 아, 아쉽다. 마지막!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게 기하적 확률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것도 있지. 자, 과녁판이 있다. 십 점 과녁이 십 점 만점에 십 점 과녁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내가 이거 전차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예를 들어 일이었어. 얘 반지름의 길이가 예를 들어 오였어. 됐니? 그럼 내가 활을 쏴서 무조건 이 안에는 맞는다고 치자. 이 동그라미 가장 큰 원 안에는 맞는다고 치자. 그러면 내가 화살을 날려서 내가 십 점을 맞출 수 있을 확률은 얼마? 십분의 일은 왜 생각한 거냐? 지름으로 계산한 거냐? 전체 넓이 얼마? 이십오 파이. 됐어? 그럼 얘 넓이 얼마? 파이. 일 파이. 그치? 그러니까 이십오분의 일이 되는 거야, 확률은. 그러니까 길이로서 확률을 계산하거나 넓이로서 확률을 계산하는 경우도 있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런데 역시나 이것도 마찬가지야. 개념은 이거고 용어는 이것밖에 없어. 그런데 문제는 문제에서 유형별로 문제들에서 어떻게 접근해서 푸는가는 이제부터 새로 배우는 거야. 알겠지? 자, 일단은 거기서 봅시다. 하... 야, 지금까지 과제 맞냐? 내일 모레 또 들었지. 내일 모레 아니야. 개, 개념을 그럼 많이 나가야 되겠다. 아, 과제도 많이 나가야 되겠다. 그래야지 금요일 날에는 과제 풀이를 좀 많이 하고 진도 나가는 거 조금 나가야지. 이제 우상이가 왔을 때. 삼십오 페이지.